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 소재에 위치하는 원종 휴먼빌 클라츠입니다. 지상 십오 층 네 개 동으로 아파트 이백오십오 세대가 지어지게 되는데요. 부천 원종 공공주택지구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는 단지입니다. 부천 대장지구 삼 기 신도시와 맞닿아 있어 인프라 공유는 물론이고 특히 부천은 신축 아파트가 아주 귀한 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는 물론 투자 가치도 높습니다. 타입은 최근 국민평형으로 떠오르는 사십칠 타입, 오십구 타입으로 스물한 평, 스물다섯 평 총 다섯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원종 휴먼빌 클라츠는 삼 기 신도시와 원종동 구도심 중간에 위치하여 모든 인프라 공유가 가능하고 원종역을 통해 김포공항과 마곡 등을 빠르게 이동 가능합니다. 추후 대장 홍대선까지 더블역세권 입지로 상암, 홍대까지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마곡 이정거장 십 분, 단지 앞 초등학교, 분양 가상한제 적용, 새로운 신도시 입지 프리미엄을 모두 가질 수 있습니다. 현재 선착순 동호수지정 계약이 진행 중이오니 관심 고객께서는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백 퍼센트 사전 예약임을 알려드립니다.